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철입니다. 국산차 평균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죠. 여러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우선 큰 차를 선호하는 문화도 있습니다. 국산차 판매량 상위권을 보시면 쏘렌토, 카니발, 그랜저 모두 국제 기준으로 바라봐도 상당히 큰 차체를 가진 차량들입니다. 거기에 최근 가장 선호되는 powertrain이 하이브리드인 점도 한몫했습니다. 같은 쏘렌토, 카니발이라도 하이브리드 선택 시 구입 가격이 평균 삼사백만원 상승하기 때문인데요. 또 하나의 원인은 현대기아 점유율이 무려 구십이 퍼센트를 넘는 점도 그 이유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워낙 잘 팔리고 점유율이 높다 보니 가격 인상폭이 크다는 점도 있죠. 예전만 하더라도 국산차에서는 칠천만 원 이상의 고가 모델을 찾아보기 힘들었지만 이제는 보시는 것처럼 케이지엠의 렉스턴 서미토 육천사백만 원대, 투싼과 비슷한 크기를 갖춘 지브이칠십도 이 점 오 스포츠 기준 몇 가지 옵션을 추가하면 가격이 칠천만 원을 넘어갑니다. 기아도 카니발 하이브리드 리무진의 경우 칠천만 원대 가격을 기록하고 있죠. 물론 국산차는 무조건 싸야 한다는 논리는 아닙니다. 국산차도 고성능, 고급화, 다양화된 차량들이 많이 나와서 높은 가격대의 차량들이 다양하게 존재해 선택권이 많다면 나쁜 것은 아니죠. 이렇듯 국산차도 이제는 칠천만 원대의 차량, 아니 지브이팔십, 지브이팔십 쿠페같이 구천만 원대에서 일억 원대에 이르는 모델들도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입차의 경우 칠천만 원대 예산을 준비하시면 생각보다 많은 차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출고가는 팔, 구천만 원대라도 치열한 경쟁으로 인한 파격적인 프로모션 때문에 실구입가가 칠천만 원대인 모델들이 많은 것인데요. 오늘은 할인을 적용하여 칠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 열한 가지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량은 BMW 육 시리즈 그란투리스모입니다. 그 중에서도 육이공 디 지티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구백육십만 원으로 거의 구천만 원대의 차량이지만 올해 들어 최고 할인율인 이십 점 일 퍼센트 천팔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만 원대 초반인 칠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육 시리즈 지티의 경우 파이브 지티의 후속 모델인데요. 이름은 육 시리즈이지만 기존 파이브 지티처럼 칠 시리즈의 플랫폼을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오 시리즈와 여러가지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우선 오 미터가 넘는 전장과 삼 미터가 넘는 긴 휠베이스를 바탕으로 칠 시리즈 이상의 실내 공간을 보여줍니다. 또한 후륜 서스펜션은 전트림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승차감이 뛰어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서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 또한 오 시리즈와 달리 frameless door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fastback 형태로 해치가 크게 열리는 타입이고 이 열 폴딩을 하지 않아도 육백 리터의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엑스 파이브급의 에스유브이 차량이 아니라면 육 지티가 BMW 중 가장 큰 트렁크 공간을 자랑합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과 넓은 이 열 공간을 가지고 있어 패밀리카로서 어울리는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에스유브이처럼 전고나 최저지상고가 높지 않아 에스유브이 특유의 롤링이나 높은 승하차 포인트를 싫어하는 분들이라면 더 이상의 대안이 없을 정도의 차량입니다. 보통 단종 소식이 들려오면 차량 판매량이 줄어드는 것이 일반적인데 육 지티는 단종 소식이 나온 지 이미 일 년이 다 되어가고 올해 안으로 단종될 것으로 보이나 오히려 판매량이 늘어 이십사 년 오월 수입차 판매 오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수입차 인기 차종인 테슬라 모델 Y나 BMW 엑스 쓰리, 볼보 엑스씨 육십보다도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육 지티만의 매력이 크다는 점도 있고 역대 최대치 프로모션으로 인해 칠 시리즈급 공간을 갖춘 육 지티가 칠천만 원대 초반에 구입 가능하다는 점도 어필한 것으로 보입니다.
육이공 디 모델은 이 점 영 사 기통 디젤 모델로 최대 출력은 백구십 마력으로 평범하지만 디젤답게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높은 토크를 바탕으로 제로백 칠 점 구 초의 무난한 성능을 발휘하고 고속연비 십오 점 오, 복합연비 십삼 점 오 킬로미터 퍼 리터로 오 미터가 넘는 대형급 차량으로는 상당히 좋은 연비를 보여줍니다. 육 지티는 마음에 들지만 디젤 차량은 기피하시는 분이라면 가솔린 모델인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지티 럭셔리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오백오십만 원이지만 십구 점 사 퍼센트 천팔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지티 럭셔리 피원은 우선 비엠더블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직렬 육 기통 twin power 터보 가솔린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육 기통 터보 엔진답게 가솔린이지만 디젤 엔진과 동일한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높은 토크를 발휘하고 최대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 제로백은 큰 덩치에도 불구하고 육 점 사 초로 시원한 가속감을 보여줍니다. 사륜구동 적용으로 다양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직렬 육 기통 적용으로 BMW 특유의 부드러운 회전 질감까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유류비에 대해 크게 부담이 없으시다면 칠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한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칠천만 원대 수입차 두 번째는 BMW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모델입니다. 출고가는 팔천사백이십만 원이지만 사월 기준 팔 점 삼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받아 실구입가는 칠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실구입가가 앞서 소개드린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와 이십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넓은 이 열 공간, 활용성 높은 트렁크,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직렬 육 기통 엔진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육삼공 아이를 추천드리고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적용, Iconic Glow, Interaction Bar, 신형 인터페이스 등 BMW 최신 차량의 특징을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오삼공 아이를 추천드립니다. 같은 삼십아이지만 육삼공 아이와 powertrain 구성이 다릅니다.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의 경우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육 기통은 아니지만 오이공 아이 대비 출력과 토크를 높여 육 기통 엔진과 동일한 최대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 최대 토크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 육 점 일 초의 빠른 가속 능력을 보여줍니다. 직렬 육 기통의 부드러운 회전 질감은 따라가기 어렵겠지만 스펙상으로는 전혀 떨어지는 부분이 없죠. 육 지티 대비 할인율이 적긴 하지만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인기 있고 가장 최신 차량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칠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차량들로 오니 확실히 인기 차량에서도 강력한 powertrain을 적용한 모델 구입이 가능한데요. 이번 모델 또한 오 시리즈의 경쟁자로 고성능 powertrain을 품고 있습니다. 바로 아우디 에이식스인데요. 아우디 에이식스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오백오십칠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무려 이십삼 퍼센트 이천백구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삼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올해 들어 가장 조건이 좋습니다. 에이식스의 경우 지금 역대 최대 프로모션으로 인해 옵션이 빠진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투씨파이브 모델의 경우 실구입가가 오천만 원대에 이를 정도로 조건이 좋은 편이죠. 그럼에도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을 소개드리는 이유는 같은 가격대 경쟁 차량 대비 강력한 powertrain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폭스바겐 그룹이 자랑하는 엔진인 브이 육 기통 디젤 직분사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데 최대 출력은 이백팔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무려 육십삼 점 이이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해 오 미터에 이르는 대형 차체를 오 점 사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이 가능합니다. 고성능 디젤답게 막강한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고속연비 십삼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로 연비까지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에이식스가 경쟁 차량 대비 출시 연차가 오래된 것이 단점이지만 높은 연비와 강력한 성능을 갖춘 상시 사륜구동 세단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에이식스 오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을 추천드립니다. 육 기통 디젤 엔진의 성능도 좋지만 최신 차량, 그것도 수입차 중 가장 인기 있는 E클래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이백 아방가르드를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기본 옵션이 많이 빠져있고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경쟁 차량 중 가장 화려한 인테리어와 부드러운 승차감, 그리고 브랜드 파워를 바탕으로 높은 잔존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만 경쟁 차량과 달리 할인율이 높지 않고 신청 시기에 따라 일부 대기를 하셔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삼백구십만 원이지만 오 점 사 퍼센트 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실구입가는 지난달 대비 백구십만 원 낮아졌습니다. 참고로 이이백 아방가르드는 사실상 E클래스의 기본형 모델이다 보니 영상에서 나오는 디지털 라이트, 발광 그릴 등 신형 E클래스의 특징적인 부분이나 사양들이 많이 빠져있기는 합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칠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에는 고성능 전기차들도 있는데요. 다섯 번째 모델은 바로 비엠더블유 아이포입니다. 고성능 전기차인 아이포 엠오십 그랑쿠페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사백구십만 원이지만 보조금 포함 십육 점 팔 퍼센트 천사백이십삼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육십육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모델 중 가장 저렴한 가격대에 구입이 가능하지만 성능은 반대로 가장 강력한 것이 특징입니다. 합산 출력 오백삼십육 마력을 발휘하는 듀얼 모터는 팔십일 점 일 킬로그램 포스미터라는 아주 높은 토크를 바탕으로 제로백은 삼 점 구 초를 기록합니다. 국내 인증 일 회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칠십팔 킬로미터로 무난한 수준이나 더블유엘티피 기준 오백십 킬로미터를 인증받았기 때문에 실제 운행 시 사백 킬로미터대 주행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차이지만 비엠더블유다운 주행 밸런스와 날카로운 핸들링으로 강력한 모터 성능과 함께 운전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전기차 중 하나입니다. 출고가가 팔천오백만 원대로 높은 것이 단점이지만 현재 강력한 프로모션으로 인해 칠천만 원대 극초반에 구입이 가능한 만큼 이 열의 좁은 헤드룸 등을 감안하고 주로 일, 이인 승차 환경이 많으며 고성능 전기차 입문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사 시리즈의 이 차 부분 변경 모델이 글로벌 발표된 상태로 아이포도 레이저 테일 램프와 범퍼부 디자인 등 일부 변경이 진행된 모델이 국내에도 등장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전기차는 배터리가 충격에 취약한 점이 단점인데 유난히 낮은 최저 지상고로 인해 험한 도로 운행 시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상급 모델인 아이 파이브 이드라이브 사십 피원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삼백구십만 원이지만 십사 점 사 퍼센트 천삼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사십만 원입니다. 아깝게 칠천만 원대 차량에는 들지 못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대표 차량 오 시리즈의 전기차 버전인 아이 파이브이지만 싱글모터 버전인 이드라이브 사십 모델이 아이포 듀얼 모터보다 천만 원이나 비싼 점은 아쉽습니다. 그래도 싱글모터 후륜구동 방식으로 BMW 특유의 운전 재미를 가지고 있고 공간성이나 대중성에서는 아이 파이브가 유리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아이 파이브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프로모션 조건이 조금 더 올라가길 기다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칠천만 원대 수입차는 아니지만 전기차, 그것도 수입 브랜드 전기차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큐포 이트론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출시 이후 가장 높은 프로모션이 적용되기 때문인데요. 큐포 이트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백칠십만 원이지만 보조금 포함 아우디 금융 이용 시 십칠 점 구 퍼센트 천백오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육십사만 원입니다. 국산 전기차들과도 비슷한 가격으로 아우디 전기차 구입이 가능합니다. 장기 렌트로 전기차를 구입한다면 기아 이브이식스 재고 특판 차량을 추천드리지만 일시불 구입을 하신다면 큐포 이트론 차량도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에스유브이 모델들의 할인 전쟁인데요. 칠천만 원대 수입차 일곱 번째 모델은 폭스바겐 투아렉입니다. 삼십 티디아이 프리미엄의 출고가는 팔천구백구십만 원이지만 무려 십오 퍼센트의 높은 할인율을 적용받아 실구입가는 칠천육백사십일만 원입니다. 지난달과 실구입가 변동은 없습니다. 여덟 번째 모델의 주인공은 지프 그랜드 체로키 포바이이 모델입니다. 출고가는 구천사백사십만 원이지만 무려 이십삼 점 삼 퍼센트의 높은 할인율을 적용받아 실구입가는 칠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역시나 지난달과 실구입가 변동은 없습니다. 대형 차체이지만 유지비의 장점이 있는 모델로 내가 사는 아파트나 주택에 완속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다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모델은 포드 브롱코입니다. 이 점 칠 아우터뱅크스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백육십만 원이지만 십이 점 삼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받아 실구입가는 칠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역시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 변동은 없고요. 열 번째 모델은 오늘 소개드리는 모델 중 유일한 로드스터 모델입니다. 바로 BMW 지포입니다. 이십아이 S드라이브 엠에스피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사백오십만 원이지만 BMW 금융이용 시 육 점 칠 퍼센트 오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실상 비슷한 가격대에서 경쟁차가 없는 모델이죠. 박스터와 경쟁이 가능한 엠 사십아이 모델이 있긴 하지만 이십아이도 open airing 위주의 운전을 즐기신다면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칠천만 원대 예산으로 남다른 차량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린 칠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차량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린 할인율 높은 수입 차량과 최근 인기가 높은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의 합리적인 장기 렌트 견적 등 어떻게 하면 좋은 조건에 신차를 구입할 수 있을지 고민이시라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내 상황에 맞는 차량 옵션 추천과 합리적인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 외에도 빠른 출고 차량, 할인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더보기를 누르면 나오는 네이버 카페를 가입하시면 가장 빠르게 최신 할인 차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무철이었습니다.